제 개인의 발전을 회사의 발전과 더불어서 진행해 갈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축복이고요. D&T는 반도체 5대 공정이라고 불리는 photo, etch, diffusion, Thinfilm, CNC 중에 diffusion Thinfilm 장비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팀장의 역할은 빠른 판단과 책임입니다. 결정이란 거는 무서운 부분도 있지만 굉장히 즐거운 부분도 있습니다. 저를 성장시키는 일이고, 그리고 제 구성원을 성장시키는 일이고, 서로의 그 방향성은 다르더라도 지향점은 같아야 된다는 거. 그러한 정신을 원팀 스피릿이라고 생각합니다. 4시 50분이 되면 자연히 눈이 떠지고요. 5시 52분이 되면 나와서 출근을 하고, 출근하기 싫을 때 많죠. 특별히 이제 전날 굉장히 중요하거나 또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갈릴 수 있는 결정을 했을 때, 그 다음날 이 방향이 어떻게 될지 모를 때, 이럴 때는 샤워하러 들어가기가 굉장히 싫습니다. 출근 후에는 사무실이 굉장히 조용합니다. 아무도 없는 시간에 출근을 하게 되거든요. 굉장히 조용하기 때문에 집중하기가 좋고 그만큼 실수를 줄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승인건들, 구매는 사실은 뭐 몇백억짜리도 있고 뭐 작게는 몇천만 원짜리도 발주서를 승인해야 되는데 사람 손을 많이 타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 승인할 때 꼼꼼히 보려고 아침에 하고 있습니다. Diffusion하고 Thinfilm 장비의 특징은 굉장히 국내 BP사들도 많고 전체 BP 종류가 많아서 BP들과의 협력이나 어떤 균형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조되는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BP라는 그 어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근본적으로는 저희의 비즈니스 파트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거를 흔히 다른 회사에서는 vendor 또는 거래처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하이닉스에서는 거기서 더 나가서 베스트 파트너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물론 어색했고요. 근데 계속 이렇게 best partner, best partner 이렇게 이제 듣다 보니까 제 스스로도 좀 베스트 파트너가 된 느낌이 있죠. 하이닉스에 기여하고 나라에 기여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구매하고 BP사는 부닥치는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사람은 가격을 내리고 싶지 않고 한 사람은 가격을 깎으려고 하고, 한 사람은 본인 스케줄대로 장비를 공급하려고 하고, 한 사람은 제 스케줄대로 받으려고 하고, 그런 측면에서 크고 작은 이해관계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해서 서로의 발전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얘기해가면서 합의를 봅니다. 그 합의는 무조건적으로 100을 저희가 가져올 수는 없겠죠.
하이닉스가 D램의 세계 1등을 지금 하고 있고 그 과정에 BP사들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BP사가 win할 수 있게끔 유도를 계속 해주시고 계시고
아마 조금 생각해 보시면 제 말씀이 이해는 되실 거예요. 네.
그러면서도 하이닉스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모습을 많이 느끼곤 했었거든요. 서로 Win-Win하는 기술적으로도 많이 아시고 구매임에도 불구하고 BP사에 대한 기술적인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확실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엔지니어 경험도 상당히 오래 했었고 구매에서 드물게 이 공정이라든지 장비라든지 우리가 구매하는 부분에 대한 그런 지식을 굉장히 욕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구성원들한테 학습하도록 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하고 뭔가 자료화하도록 유도를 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이상한 구매 팀장이다, 좀 까다롭다라고 느낄 수 있는 팀장이고
저희가 이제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장비나 어떤 공정에 대해서 학습이 필요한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세미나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내가 사고 있는 장비는 어떤 건지, 공정은 어떤 건지에 대한 학습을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을 같이 결정하게 되는 상황이 될 거예요.
저희는 의견 자유롭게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닌 것 같다라는 의견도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팀 분위기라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저는 잘한다고 믿고 있을 때에도 실제로 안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고 사실은 그런지 안 그런지조차 알기가 되게 어려운데요. 1분기에 구성원들끼리 이 팀 분위기 개선을 위해서 마니또 제도도 만들고 아침에 인사하기 같은 약간 유아적인 것들이 결합이 되면서 좀 귀여운 팀이 돼가고 있습니다.
팀장님이 되게 유머러스 하셔가지고 팀 분위기가 좀 되게 부드럽습니다.
<laughs> 완전 틀에 우리 집사람 나보고 무슨 티? 쌉티. <laughs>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R&D 센터에 갑니다. 저희 미래기술연구원으로 가는 길이고요. 미래기술연구원 쪽에 저희 TSC랑 관련돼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분들하고 미팅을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TSC는 Technology Steering Committee입니다. 그래서 기술과 관련된 최고 결정기구라고 할 수 있고요. 실질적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그거를 실현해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있는 미기원, 미래기술연구원과 제조기술이 있고요. 구매라든지 재무라든지 미래전략이라든지 stakeholder지만 서로 하고 있는 게 뭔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이 TSC를 통해서 서로 하고 있는 일들을 공유하고 서로의 생각을 듣고 자기가 하는 일에 반영을 하는 SK가 얘기하고 있는 따로 또 가치를 실현하는 기구가 TSC입니다.
하루에 미팅을 몇 개나 하세요? 적을 때는 한 2개 정도, 많을 때는 4, 5개 정도, 진짜 많을 때는 한 8개씩 할 때도 있습니다. 반도체가 굉장히 빨리 돌아가다 보니까 저도 이 업계가 이제 20년이 됐거든요. 트레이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구매 제일 처음 시작이 장비를 선정하는 일인데, 장비를 처음 선정하는 어떤 기초가 되는 일들이 다 미기원 연구소에서 일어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구소랑 협의를 하는 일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TSC라는 거가 보통 이제 공정하고 장비 소재에 개발되는 걸 같이 논의하는 큰 장이거든요. 좋은 얘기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리스크 얘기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모든 사람들이 만족해야만 그게 결정이 되는 거죠. One team spirit이죠. 예.
One team spirit이라는 거는 지향점이 같은 것보다도 서로가 지향점이 같다는 걸 서로 이해하고 마음속으로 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로를 신뢰하고 믿고 같이 가는 그러한 정신을 one team spirit이라고 생각합니다. TSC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사가 얼라인할 수 있는 결론을 가는 데에는 지금 어떤 막연한 불안감보다는 저희가 지금 합의해가는 내용들 가지고 진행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말씀하신 코멘트 좀 준비해야 될 부분 좀 준비해서.
예, 지향점이 다 똑같다는 그게 이제 베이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TSC는 그 부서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결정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에 결정을 할 수가 있고 모두가 동의할 수밖에 없는 결론이 내려집니다. TSC는 결속된 잠재력이다. 결속된이라는 의미는 우리 구성원 모두의 힘이 집약돼 있다는 거고, 잠재력이라는 것은 저희가 밖으로 내보여지진 않지만 저희 안에서 똘똘 뭉쳐서 갖고 있는 힘이라는, 그리고 그 파워를 통해서 저희가 발전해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small success입니다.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큰 성공이 됩니다. 처음부터 크게 성공하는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갖는 것, 그리고 지금 내 앞에 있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 그거는 변하지 않는 제 생각입니다. 제 개인의 발전을 회사의 발전과 더불어서 진행해 갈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축복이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좀 더 극대화돼서 정말 많은 기여를 하고 저도 크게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